팔월 팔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룻기 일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예레미야 삼십육 장, 시편 구 편입니다. 오늘은 어떻게 머무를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룻기의 시작은 그의 시아버지 엘리멜렉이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는 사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사사시대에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었는데 그 땅에 흉년이 들어서 가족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갑니다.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성경 구절이 무엇이지요? 그때 왕이 없으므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 말씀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 말씀 때문인지 아니면 이방 땅으로 거처를 옮겼다는 그 이유 자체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엘리멜렉이 모압 지방으로 옮긴 것 자체를 문제 삼습니다. 그 이유로 말미암아 엘리멜렉과 그 두 아들이 그 땅에서 죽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좀 많습니다. 룻기 어디에도 거처를 옮긴 그 사건 자체를 두고 문제 삼고 있지 않고 있고요. 이전에 아브라함이나 이삭 같은 조상들도 상황에 따라 거처를 옮기기도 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을 멀리하라고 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의 우상을 섬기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지요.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세 명의 남자들이 죽고 나서도 나오미만 남았을 때에도 나오미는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였고 그의 며느리 룻이 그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말하는 장면을 볼 때 우상숭배의 문제도 아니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였을까? 우리는 특별히 이 구약에서는 죽음의 문제를 단순히 넘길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태어나면 죽게 되어 있지만 장수의 복을 말하는 이 구약에서는 단명하는 죽음은 그냥 넘어갈 수 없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자면 결혼한 지 십 년이나 지났지만 여전히 태의 문이 열리지 않았다는 것도 우리가 고려해봐야 할 문제라는 것이죠. 처음 이들이 모압으로 향할 때는 잠시 그곳에 거류하기 위해 떠납니다. 거류라는 말은요, 잠시 머문다는 뜻으로 모압 땅에 기업을 두지 않고 본향을 향한 마음을 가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던 그들이 이 절 마지막을 보면 거기 살더니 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거류가 아니라 거주로 마음이 바뀐 것입니다. 이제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끝났다는 소식이 들리지 않아서인지 모르겠지만 모압 땅에 기업을 두고 뿌리 내려 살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이때 엘리멜렉이 죽습니다.
또한 사 절 끝부분에 보면 십 년 동안 거주하다가 똑같이 두 아들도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들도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마음이 없었던 것이지요. 오늘의 묵상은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동일하게 이 땅에 머물고 있습니다. 똑같이 사는 것 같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이 땅에 잠시 잠깐 거류하고 있고 누군가는 본향을 잊어버리고 이 땅이 전부인 것처럼 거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나의 마음은 본향인 저 천국에 있습니까? 아니면 이 땅에 있습니까?